이서원 박사님, 우리 MZ세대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우리 직장에서도 사회복지 현장에서도 중간관리자 이상의 사회복지사들이 신임 사회복지사들과 대화를 하는 거를 많이 힘들어하고 신임 사회복지사들이 좀 자기 일에 몰입하지 못한다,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네. 아, 좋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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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방법이 굉장히 간단한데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구청에 우리 팀장님이 신입사원한테 귤을 줬대요. 옛날 같으면 고맙습니다 하고 받겠죠. 근데 지금 MZ세대는 저 귤 안 좋아합니다 이렇게 거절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먹어봐 하고 줬더니 고개를 갸웃갸웃하면서 귤을 받았대요. 며칠 뒤에 충격적인 걸 봤다는 거죠. 귤이 썩어 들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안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성세대의 대화 방식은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 알아서. 그런데 MZ세대하고 대화를 잘하려면 알아서 해주면 안 됩니다. 귤이 썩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알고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알고서. 귤을 좋아하는지, 감을 좋아하는지, 귤이면 천혜향을 좋아하는지, 한라봉을 좋아하는지 그것을 물어보고 관찰하고 알고 나서 귤 좋아한다 그랬지, 이거 어때? 이렇게 다가가야 된다는 거지. 옛날처럼 내가 그냥 알아서 커피 타주고 뭐 해주고 회식하고 다 노, 노 거절하거나 받는다 그래도 썩어 들어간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알아서 해주는 의사소통 방식에서 알고서 하는 의사소통 방식으로 이행해야 된다. 이것 하나만 아셔도 물꼬가 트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